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오늘은 메리치, 앵두콩, 마늘종 세 가지로 가지고 졸음 반찬 한번 해볼게요. 주재료가 요 세 가지거든요. 양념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불부터 켜고 처음에는 센 불하고 따뜻하면은 약한 불 해가지고 그래서 약한 불 할게요. 약한 불에 마늘종하고 볶을 때는 요래 좀 큰 멸치가 더 낫어요. 자잘한 지리 같은 그런 것보다는. 덜 마르면은 이제 손을 대면은 눅눅한 훈기가 올라와요. 다 마르면은 눅눅한 훈기가 안 올라오거든요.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이거 부어놓을게요. 이거는 아직 마늘이 덜 익어가지고 껍데기 안 깠어요. 안 까고 그냥 합니다. 연해가지고 껍데기가 무어도 돼요. 이런 거 껍데기가 막 무어도 되거든요. 편을 썰어 놓을게요. 멸치 마늘종 조금 만져 볼게요. 식용유 조금만 붓고요. 마늘을 붓게요. 편 썰어 놔는 마늘이야. 마늘 껍데기가 막 분리되나? 아니다. 마늘 있는 게가 껍데기가 분리되네요. 그것도 먹어도 괜찮아요. 아니, 껍데기가 안 여물어가지고 생마늘이라서. 콩을 좀 붓게요. 조금만 붓게요.
양념 좀 부을게요. 간장 좀 붓고요. 집간장요. 오미자청 좀 부을게요. 이거 좀 익혀 놓을게요. 익힐게요. 콩은 좀 익어야 되니까. 익었는가 한번 튀겨볼게요, 이제. 아이고, 익은 것 같네요. 메리치 넣을게요. 메리치 이제 지금 넣을게요. 아까 볶아놨던 메리치야. 이게 칼치 메리치 들어가는 건가? 생강가루를 조금만 넣을게요. 비린내 안 나고로. 메리치 볶고 나서 좀 비린내가 조금 나거든요. 약간. 그래서 요거 생강가루 요거 조금 넣으면은 비린내 안 나요. 자, 요 간을 한번 볼게요. 간이 됐나, 콩에. 간 됐어요. 삼삼한 게 안 잡고 붙었네. 일단 간 됐어요. 간이 아주 나네. 맛있다. 아까 오미자 들어갔잖아요. 오미자만 좀 들어갔잖아요. 요 꿀 요거만 넣을게요. 당기 약간 적은 것 같아서. 불은 지금 약한 불 켜졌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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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 아이고, 아까워.
자, 불 끄고요. 참깨 볶고 난 통깨 좀 넣을게요. 이러면 다 됐어요. 이거 하기 쉬워요. 이거 너무 여러 가지 많이 넣지 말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돼요. 요래 하면은 건강식도 되고 맛도 좋고 그래요. 밑반찬으로는 딱이지요. 별로 짭지도 안 하고 식용유도 아까 조금밖에 안 들어갔잖아요. 한 숟가락 될라나? 아, 참기름 조금 붓게요. 마무리합니다. 참기름. 이러면 이거 입이 짝짝 붙어요. 맨입이 자꾸 주워먹게 돼요. 이래 놓으면은 안 작고 심심해서. 오늘은 마늘종 메리치 졸음 한번 해봤습니다. 이래 놓으면은 밑반찬으로 정말 좋아요. 맛있고 이거 맨입으로 자꾸 먹게 돼요. 심심하게 했기 때문에 정말 맛있고 건강식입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